사주명리학에서 말하는 새해와 기본적으로 한 해 운세를 보는 방법 등에 대한 개론적 설명은 강의 114강의 초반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무인일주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 간단히 총평을 하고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무인일주에게 경자년은 자신의 본질적 기운 안에 내재해 있지 않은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한 해가 됩니다. 그래서 비유를 들자면 원래 가지고 있던 말이 아닌 아직 길들여지지 않은 새로운 말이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기존의 말들도 충분히 제어할 수 있는 힘이 되고 새로운 말도 바로 길들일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좋지만 자신이 가진 말도 제어할 힘이 부족하다면 새로운 말이 들어오는 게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즉 욕심을 부려 새로운 말을 길들이려 하다가 기존에 있는 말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운세 흐름 중에 자신에게 익숙하지 않은 기운이 들어올 때에는 그 새로운 기운의 흐름을 타기보다는 기존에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의 강점과 기존에 익숙한 것을 잘 다잡은 뒤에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무인일주의 기본적인 강점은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하고 극기심이 있으며 나름 본인이 정한 원칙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인일주에 없는 것은 상황 변화에 빨리 대처할 수 있는 임기응변력과 책임과 의무감을 내려놓고 온전히 자신의 관심에만 몰입하는 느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눈치를 의식하지 않고 자기 기분에 취해서 즐기는 느낌, 그리고 끝에서 돈을 자신의 것으로 아우르는 느낌 등이 약합니다. 그래서 무인일주에게 경자년의 흐름은 본인에게 약한 부분을 채워주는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는 적절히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고 체면을 따지는 마음을 내려놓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에 마음을 쓰게 합니다. 또한 혼자 다 감당하려던 책임과 의무의 무게를 주변과 소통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의 짐을 덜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돈에 대한 재무감각이나 관심이 들어오면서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거나 현실적 재물 획득에 좀 더 마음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인일주가 경자년을 맞이하여 조심할 것은 본인의 강점이 급격한 상황 변화를 잘 감당하고 적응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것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일적인 부분에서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하고 평소에 익숙하지 않은 투자와 투기 등에 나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무인일주가 사주 원국에 재성의 기운이 발달해 있다면 재무회계의 능력과 수학적 재능을 가질 수도 있지만 적극적인 사업이나 과감한 투자로 간다면 결과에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주 원국에 재성의 기운이 발달해 있어도 그렇고 재성의 기운이 발달해 있지 않아도 역시나 적극적인 사업이나 투자, 투기 등은 무리가 있습니다. 굳이 투자를 한다면 긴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유지해야 하며 원금 손실이 없거나 적은 부동산 투자 등이 좋습니다. 또한 굳이 사업을 해야 한다면 본인 기술이나 전문 자격증을 바탕으로 밑에 직원들에게 기술을 전수해주고 관리하는 느낌의 사업은 괜찮습니다.
기술과 자격증을 바탕으로 하는 사업은 기본에서 일단 보수적인 느낌의 시스템이 잡히기 때문에 급격한 변화 변동이 없고 설령 급격한 변화 변동이 생겨도 자신의 기술과 자격증을 바탕으로 충분히 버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무인일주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천간인 경금은 식신이 됩니다. 식신은 본인 시작 기운이 첫 번째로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기운의 흐름입니다. 또한 상관과 달리 차분하게 흘러가는 기운입니다. 따라서 기존 무인일주의 일지인 인목의 편관작용에 의한 강한 경직성과 의무감을 적절히 풀어주면서 자신이 하고자 했던 일이나 취미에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흐름을 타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평소에 하지 못했던 새로운 취미생활 등에 도전해보거나 무인일주 자체적으로 역마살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새로운 곳으로 여행을 가보는 것도 사주의 균형과 소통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다만 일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생소한 일을 시도하거나 벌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무인일주는 일단 큰 영역에 있어서는 베이스 캠프가 탄탄해야 좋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인일주는 상황이 급변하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조정하고 적절히 타협하려 하기보다는 극단적인 결기를 발휘하여 재물을 다 버리더라도 판을 극적으로 변화시키려 할 수 있고, 이런 느낌이 때로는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또 크게 부정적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무인일주는 기본적으로 신중하고 조심성이 있지만 일지의 편관작용으로 때에 따라서는 혁명가의 기질을 드러내고 그 기질이 잘 되면 대박이지만 못되면 쪽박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것이고 그 결과에서의 긍정과 부정을 떠나 행동의 발현 자체는 분명 이 세상의 역동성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음 무인일주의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정재가 됩니다. 정재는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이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일을 잘 유지해 간다면 역시나 안정적인 재물의 흐름이 생길 것입니다. 또한 평소에 책임과 의무감에 눌려 있었다면 경자년의 흐름에서는 적절히 여가도 즐기고 본인의 재무 상황을 점검하고 안정적으로 재조정하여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에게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사업을 벌이거나 새로운 투자와 투기 등으로 마음을 쓰게 되면 결과에서 피곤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인일주는 돈에 있어서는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흐름을 타는 게 좋고, 돈과 관련한 일을 하고 싶다면 직접 투자나 투기에 나서는 느낌보다는 재무회계나 총무의 느낌, 또는 금융회사에서 돈을 관리하고 만지는 느낌, 아니면 부동산 중개사의 역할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이런 느낌들은 모두 보수적이고 지속적이며 책임감을 가지고 꾸준히 유지해주는 게 좋고 그런 부분이 바로 무인일주의 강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도화살에 해당하고 무인일주에게 자수는 재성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물질적으로 꾸미거나 드러내 보이고자 합니다. 특히 무인일주가 체면을 따지고 주변 시선을 의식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느낌이 재성의 도화살 기운과 만나게 되면 허례허식이 늘어날 수 있고 돈을 좀 가볍게 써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재성의 도화살 기운을 긍정적으로 발현시키자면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서 끝맺음을 잘하고 완벽을 추구하는 것으로 주변의 시선을 끌어오면 좋습니다. 또한 가시적인 어떤 일의 결실 또는 자신이 열심히 하던 취미생활의 결과물 등을 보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12운성론의 관점에서 볼 때 무인일주의 일간인 무토에게 경자년의 지지인 자수는 태의 흐름이 됩니다. 태는 뱃속에 갓 잉태된 아기입니다. 그래서 연약하고 불안정하지만 또 뭐든 될 수 있는 가능성의 덩어리입니다. 이러한 느낌이 긍정적으로 발현하자면 역시나 사회적 목표가 있어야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불안정하게 흔들리다가 엉뚱한 방향으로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특히 무인일주에게 경자년의 흐름은 식신의 기운에서 시작하여 재성의 기운으로 수렴되는 한 해입니다. 재성의 기운은 남녀 모두에게 물질적 욕망에도 해당하기 때문에 유혹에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태의 흐름에 잠재된 가능성의 에너지를 적절히 자신의 중심 기운을 지키면서 계획적으로 발현시켜 나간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어찌됐든 식상과 재성의 기운은 무인일주에게 없는 기운이기 때문에 사주의 균형과 소통성을 좋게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